언제든지 집사야, 집사. 이 제 지낼 때는 그 수발을 한 사람을 보고 집사라고 그래. 자, 왜 그렇고 뭐 우두커니 그렇게 섰고 뒤에 진열해서 쓰라면서 올라와, 괜찮아.
다 들어가라고?
그럼 그 뒤에서 뺑뺑뺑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이따 이거 안 깨지면 어쩔 거야. 이거 다 집어넣어.
좀 더. 빈자를 그냥 옆으로 빈잔만 올려놓고. 옳지. 내가 먼저 하고. 자, 전부 재고.
이들이 동서요. 재훈TV 어디 갔어? 그래. 해갖고. 아, 여기, 여기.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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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이게 술처. 거기 종이컵 있을 거야. 하나 내줘봐. 그 가방이나 저 빨간 가방이나.
하나만요?
어. 하나만 줘. 내가 또 잠깐 깜빡했다. 원래 여기부터 술 한잔, 술 한잔 부어. 아니, 그냥 여기서 부어. 산신한테 하는. 그리고 다음에는 우리 저 딸내들 전부 딸내들. 사위가 있으면 사위랑 같이 하는데 사위가 없으니까 며느리하고 딸하고 같이 해.
손질을 먼저 해야 돼.
며느리는 와서 앉아서 두 손 모으고 기도라도 해. 그래. 그 뒤에 맹성맹성 그러고 서지 말고 들어와 그냥. 어, 가만있어.
제가 드릴게요. 잠깐만.
요거는
그러고.
아유.
상태가 잡아드려라 모르니까.
미끄러웠어.
세 번 돌리고. 잠깐만.
어머야.
잘했어. 자, 이제 손주들. 손주들 와. 알았어. 손주들 신발 신고 다. 네가 바람 받고 동생이도 고리 뚫으려면 뚫어 거기 앉고 또 네가 여기 앉고 고리 쭉 서. 알아서 나가. 아이고. 거기다 이제 쳐주잖아. 세 번 따라 뽑고. 전화 한번 더.
전화했어.
아, 그래?
가심으로 신근지도 잘 따라서.
안 한 사람 없지? 네, 우리 막내 식구들은 기도. 자, 뒤로 이제 한번 물러서서 저 무릎 꿇고 앉아. 다리 아픈 사람은 서 있어도 돼. 어머니 49재에 바치는 추모의 글. 어머님의 49재를 맞이하여 명복을 비는 글을 올립니다. 어머님이 아버님 곁으로 가시던 날 하얀 눈이 하염없이 내렸습니다. 어머님의 오심을 반기는 하늘의 축복이요 천사의 마중인 듯 믿습니다. 이젠 더 이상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우리 어머니, 돌아가신 지 어느덧 49일이 되었습니다. 저희 자식들, 사위, 며느리, 손자, 손녀 24명은 어머니의 명복을 빌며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여기에 모였습니다. 오래전 어느 날 저는 어머니께 여쭤봤습니다. 어머니는 어린 시절을 어떻게 보내셨냐고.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모질게도 가난했던 전주 영천이씨 집안의 이병수 아버님과 장송전 어머님의 사이에서 다섯 자매 중 넷째 딸로 태어나 어린 시절을 보내다가 먹을 게 없어 13살의 나이에 순천 어느 집에 식모로 보내져서 배고픔을 달랬고, 15살 때는 아빠 엄마가 못 견디게 보고 싶어 식모살이 집을 나와 돈이 없어 차도 못타고 50리가 넘는 길을 걸어서 백현까지 왔다는 얘기를 그늘진 표정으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목이 메어 한참 동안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그 얼마나 아빠 엄마가 보고팠으면 어린 소녀가 혼자서 위험한 대구 실제를 넘어 걸어오셨을까를 생각하니 온몸이 저려오는 듯 했습니다. 어찌 어머님이 걸어오신 고달픈 삶이 이것뿐이겠습니까? 하지만 어머니는 모진 고난의 세월을 억척스레 이겨내시며 19살 때 아버님과 결혼하시어 저희 6남매를 다 건강하게 잘 키워주셨고, 비록 형편상 잘 가르치지는 못했지만 잘 살게 해주셨습니다. 어머니는 가끔 자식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실 때마다 고진감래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단다. 조금만 더 참고 견뎌라. 반드시 복받으며 잘 살 날이 올 것이다. 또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평범한 속담의 말씀도 종종 하셨습니다. 정직하고 착하게 열심히 살라는 뜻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비록 못 배우셨지만 이 세상의 이치를 칼처럼 예리하게 믿어오신 성현과도 같은 분이셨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어머니, 지금까지 당신이 살아오신 인생길은 당신의 믿음대로 살아오셨습니다. 정작 당신은 못 먹어도 배고파 이곳저곳 배회하는 사람은 데려다 밥을 먹였고, 술 한잔에 목말라 하는 사람에게는 불러다 술 한잔 먹였고, 잘 곳이 없어 이곳저곳 떠도는 사람에게는 잘 곳을 내주셨습니다. 결코 잘 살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의 천사 같은 성품은 그런 사람들을 결코 못 본 척하지 않으셨습니다. 아, 어머니, 이 세상에 오실 때 우리들에게 축복처럼 선물처럼 오셨다가 이젠 백조처럼 천사처럼 훨훨 날아 하늘로 가셨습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이 되셨습니다. 하오니 59세의 짧은 생을 살다 가신 아버님과 함께 생전에 못다 이룬 꿈과 희망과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마음껏 누리시며 영원히 사시옵소서. 오직 자식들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 헌신과 희생으로 일생을 다하신 사랑하는 어머님, 이제 편안히 쉬시옵소서. 저희 모두는 어머니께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이 글을 바칩니다. 2023년 1월 29일, 음력 2022년 1월 8일 어머니의 49재를 마치며 자손 일동 올림.
우리 와서 너 수저를 뽑아. 이것도 뽑아서 저것도 가지를 놓고. 그렇지.
그리고 참.
자, 일동 재배. 잠깐만 그대로 있어. 안 되겠네. 아까 저 위에 불태운 데가 있지? 여기서 안 되겠다. 가지고 와서 저 위에 가서 해야 돼.
이거는 태우시려고?
응.
그래갖고 다 가지고 가자고.
응? 이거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찢어지면 안 되니까.
안 돼, 안 돼.
집에 영정 사진은 따로 빼놨어요?
해놨어. 다 해놨어. 이거랑 가지고 가다가, 옷 그거 하고 가지고 가다가 저기 아까 거기서 태워도 된다 그랬으니까 가지고 가자.
누가 오냐고?
어디?
뭐 태운 데 있더라고.
아이고, 아이고, 어리.
누구 아, 그 사람들 불 피우는.
자, 거기 놔두고 음복들에 와서 밤을 먹든지 뭐라든지 복원 받아야 된다.